빨갛거나 파랗거나 노랗거나 또는 초록이거나 우리 주변은 다채로운 색으로 가득합니다. 색이 없었다면 아름다움이 없었을 거란 말도 있죠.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이런 색을 통해 마음의 치유를 돕는 사람인데요.
그대 모습은 보랏빛처럼 살며시 다가왔지. 예쁜 두 눈에 향기가 어려 잊을 수가 없었네. 언제나 우린 웃을 수 있는 아름다운 얘기들을 만들어가요. 외로움이 다가와도 그대 슬퍼하지 마. 답답한 내 맘이 더 아파오잖아. 길을 걷다 마주치는 많은 사람들 중에 그댄 나에게 사랑을 건네준 사람.
색을 통해 누군가의 마음에 힐링을 선물하는 사람, 컬러 테라피스트 이현숙 씨를 만나봅니다. 춘천시 공지천 인근 도심 한가운데에 현숙 씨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다채로운 색들이 가득한 이곳에서 현숙 씨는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의 마음을 읽고 위로하며 일상에 지친 사람들의 활력 찾기를 돕고 있습니다. 다양한 색채야말로 현숙 씨가 사람들의 마음을 읽고 도움을 주는데 필요한 도구인 것인데요.
컬러 테라피스트는 색채로 그 파장을 이용을 해서 어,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좀 더 편안하고 안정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일인데, 사람이 필요한 고유의 에너지 파장이 있어요. 예를 들면 빨간색의 파장이 필요한 사람, 노란색의 파장이 필요한 사람, 이렇게 해서 그런 파장들의 그런 에너지를 필요한 사람들에게 그 에너지를 어, 쓸 수 있게끔 그 솔루션을 제공해 주는 게 컬러 테라피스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퍼스널 컬러 찾기가 유명해지면서 컬러 테라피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현숙 씨는 강원도의 일 호 컬러 테라피스트. 하지만 지금의 현숙 씨가 있기까지 아픔의 시간도 있었다는데요.
아, 제가 사회복지 큰 법인에서 한 십팔 년 정도 일을 했는데, 일을 하면 할수록 에너지가 고갈이 됐어요. 그래서 아는 지인이 컬러로 사람을 상담하는 게 있는데 한번 너 수업 좀 들어봐라. 그래서 어, 선생님 나는 컬러 싫어, 나 미술치료 싫어, 나는 그림 그리는 거잖아요. 저는 미술치료 싫어해요. 저 그림 되게 못 그려요. 그러니까 아니래요. 그냥 색만 칠하면 된대요. 그래서 어, 색을 칠해서 어떻게 그 사람의 마음을 읽고 상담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의문이 된 거죠. 그런데 막상 배워보니까 색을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이 보이더라고요.
오랜 시간 사회복지법인에 근무했던 현숙 씨는 수많은 사람들을 다독였지만 정작 자신을 돌보지는 못했습니다. 몸도 마음도 지쳤던 그때 현숙 씨 인생의 중요한 기점이 된 새 생명이 찾아왔는데요.
둘째 아이를 갖고, 아, 내 몸도 이렇게 안 좋은데, 나도 힘든데, 내 감정들을 제어하지 못하는데 임신을 해가지고 어떻게 내가 버틸 수 있을까? 한없이 우울하고 외롭고, 아는 지인이 판교에 있는 어떤 선생님이 상담을 잘 하시는데 한번 교수님께 가서 상담 받아보는 게 어떻겠냐. 선생님 저 정말 살고 싶어요. 이 아이 살려야 돼요. 임신 거의 막달 때까지 운전을 하고 한 시간 넘게 그곳에 가서 왔다 갔다 하면서 상담을 좀 많이 받으면서 그런 감정들이 조금씩 조금씩 내가 왜 힘들었고 아팠고 이런 것들이 조금씩 감정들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렇게 스스로를 돌아보기 시작한 현숙 씨는 각종 자격증을 따며 컬러 테라피스트라는 새로운 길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과는 다른 더 건강한 현숙 씨가 되었는데요.
아, 내가 나를 들여 볶았구나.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았구나. 내 감정에 솔직해야 됐고 그 감정을 사람들한테 표현을 했었어야 되는데 늘 참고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서 말을 안 했구나. 그래서 그게 이제 공황장애를 발병했던 하나의 이제 원인이었고 이게 축적돼서 이제 그때 터진 거지만, 사람이 많은 감정들이, 다양한 부정적인 감정들이 도배가 돼 있으면 아무리 주변에서 좋은 얘기를 해주고 뭘 해도 그게 내 마음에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근데 그게 하나둘씩 없어지면서 이 감정의 공간이, 이 마음이 빈 공간으로 가득할 때 이 빛 에너지 파장이 나한테 들어오면서 내가 건강해진다는 거를 깨달았어요. 아, 들어오셔요. 어, 됐어요. 응. 신발 요거 신으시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왔으니까 색깔 한번 좀 칠 한번 해볼게요. 칠해봐요. 음, 음, 그냥 끌리는 것만.
현숙 씨의 사무실을 찾은 반가운 손님. 상담을 위해 방문했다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희망을 주는 그 초록이
상담자의 색을 찾아 진행되는 컬러 테라피는 어떤 과정으로 진행될까요?
어, 저는 컬러 테라피를 진행을 할 때 우선 색으로 그분에게 끌리는 컬러로 한번 이렇게 색을 칠하라고 제가 이제 권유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분이 이제 색을 칠했을 때 그 색이 본인한테 어떠한 감정으로 다가오는지 물어 여쭤보고, 부정일 경우에는 그 부정이 나타난 분명히 이유가 있잖아요. 그 이유의 감정을 제가 이렇게 환기시켜 드리고 더 나은 그런 향수를 만든다든가, 아니면 퍼스널 컬러가 필요하신 분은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힐링 쪽으로 좀 포커싱 돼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느낌으로, 어떤 감정으로?
이거는 그러니까 내가 나한테 가지고 있고 싶지 않은 것들, 예, 불, 내가 이제 버리고 싶은 것들을 이제 버리는 거.
상담이 끝난 후 현숙 씨는 무언가 챙겨들고 상담자 앞에 놓았는데요. 바로 마음 치유를 돕기 위한 향수 만들기 재료.
상담자의 생각을 듣고 이야기하며 자신만의 향을 찾는 것인데요.
색마다 고유한 파장이 있는데 사람이 건강을 잃으면 잃었을 때 그 파장이 필요하거든요. 그 파장이 색이랑 연결돼서 그걸 채워주는 거예요. 우리가 컬러 테라피 일상 속 다 하고 있어요. 왜냐면 우리 세포는 필요하면 그 에너지를 부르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비장, 위장이 소화가 안 됐을 때는 꿀이 노란색이잖아요. 그래서 꿀을 먹으면 소화가 되는 것처럼 모든 게 다 컬러랑 다 연관이 되는데 그 컬러의 순거는 파장, 파동이 다 연관이 돼서 되는 거죠. 네. 어, 색깔이 약간 파스텔 톤으로 색을 칠하면 약간 맑은 느낌의 향을 많이 고르시고요. 색깔이 약간 묵직하고 약간 갈색이라든가 검은색 이렇게 칠하신 분들은 향수도 약간 무거운 향을 좀 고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제가 좀 연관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뭐 잘못해서 그러나?
그럼 아니면 우리 이거 더, 더 넣을까?
상담자의 마음을 따라 향을 고르고 넣으며 만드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향수.
드디어 고객님의 마음치유 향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하나의 마음 치유 향수가 완성되었습니다.
제가 이런 상담을 한번, 한번 해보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일반인이 병원을 찾기에는 좀 아직은 시선들이나 이런 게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여기 이런 시간을 통해서 향, 나만의 향수도 찾고, 나의 향도 찾고 나의 기분도 전환을 할 수 있어서 아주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현숙 씨는 누군가의 마음에 평안을 선물했는데요. 수많은 상담자 중 기억에 남는 사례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아, 생활 속에서 컬러 테라피를 했던 분이셨는데 네, 자신의 이미지와 어, 맞는 컬러를 찾기 위해서 오신 분이 계셨었어요. 그런데 되게 본인을 되게 아끼고 사랑하는 분이셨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그렇게 주황이랑 노랑이 끌린다고 해서 소품 자체가 주황 노랑인 거예요, 진짜. 그래서 저한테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아, 이분의 에너지가 긍정과 즐거움으로 가득한 삶을 지금 살고 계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같이 컬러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나눴던 기억이 납니다.
춘천의 여성 일자리 센터. 이곳에서 현숙 씨를 다시 만났습니다.
검정을 많이 드셔야 돼요, 우리들은. 애를 많이 낳고 있기 때문에 검정을 많이 먹어야 되고 오장육부는 시장방광. 느낌은 예의가 있다. 그래서 심장, 소장의 에너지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예의가 좋아요. 그리고 심장
컬러 테라피를 배우기 위해 모인 수강생들을 만나러 온 것인데요.
그 사람 마음도 있고 이렇게 너무 컬러만 말씀드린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안 가져왔어요.
강의를 통해 색깔별 특징을 알고 나에게 맞는 색을 찾아 일상에서 활용하는 방법도 전하게 됩니다.
지난 시간 우리 이거 했었잖아요. 근데 우리 선생님들께서 색깔을 잘 구분을 못 하셔서 평소에 내가 그 컬러가 계속 눈에 들어온다. 그게 내가 필요한 에너지인 거예요. 그 색에 있는 파장. 그러니까 옷을 입어도 되고 아니면 그 색을 소품으로 이렇게 나열을 해도 되고 그 색을 가까이 하는 게 좋은데 입는 것도 좋고 보는 것도 좋고 이렇게 이제 저희가 상황에 따라서 착용하시거나 보시거나 하시면 되고 음식도 먹어도 되고요. 이렇게 연관돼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마스크 다 쓰셔요. <laughs> 그게 편안하게.
오늘 강의 주제는 인간의 장기에 맞는 색 찾기.
약하겠죠? 얘가 얘를 해독 못할 수 있겠죠? 그럼 얘를 또
수강생들은 강의 내용을 놓칠세라 노트에 적거나 카메라에 담기도 하는데요.
사람들하고 만나서 건강이 약하고 편합니다. 음, 다 안 좋네. 버텨보셔요. 네, 신장, 소장.
그럼 요즘 현숙 씨의 색깔은 무엇일까요?
버텨보셔요. 네, 위장. 그래서 우리 큰 아들은 매일 제가 오미자차. 예전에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분홍색을 엄청 많이 입었어요. 분홍색 원피스. 그런데 올해 그 분홍색을 봤는데 너무 촌스러운 거예요. 내가 이 옷을 어떻게 입고 다녔지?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분홍은 사랑의 컬러예요. 그러니까 사랑이 부족했기 때문에 내가 그걸 가, 컬러의 파장으로 그걸 갈구해서 입었던 거죠. 근데 지금 내 안에 사랑이 충만하니까 그 에너지가 필요 없는 거예요. 빨강색도, 빨간색은 끌리지 않은데 일부러 제가 신발을 신고 있어요. 지금 빨간색 신발을 제가 신었는데 어, 좀 더 빨강은 에너지를 주는 색이에요. 어, 그래서 뭔가 내가 힘들 때마다 그 에너지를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게끔 하는 에너지가 있어서 빨간색 신발도 많이 신고 있습니다.
강의 후 맞은 휴식의 시간. 마음의 독감을 앓았던 현숙 씨는 힘든 사람들을 위한 힐러이고 싶다고 포부를 전하는데요.
저희 기관에 오신 분들은 대부분 약간 불안감이라든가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시는 분들 많이 오셨었어요. 근데 이 공간에 딱 왔을 때 선생님 여기 에너지가 너무 맑아요. 마음이 너무 편해져서 가요. 막 이러면서 그렇게 얘기해 주실 때 정말 제 마음이 기뻐요. 네. 정말로. 저는 컬러 테라피스트보다는 힐러, 마음 치유사 힐러 이게 더 하고 싶거든요. 좀 더 마음을 다독거려주고 그분들에게 에너, 긍정 에너지 주고 그들이 스스로 나를 알아가고 깨닫고 빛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고 싶은 게 제 하고 싶은 일이에요. 네.
그대와 함께라면 어디든 천국, 그대와 함께라면 세상도 천국. 험한 세상 속에 넌 유일한 피난처이니 그대와 함께라면 어디든 천국. 그대가 있는 바로 여기가 천국. 그대와 나만 아는 이곳이 천국. 험한 세상 속에 넌 유일한 피난처이니 그대와 함께라면 어디든 천국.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대의 슬픈 아픔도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대 당신의 슬픈 기억도 그대와 함께라면 어디든 천국. 그대와 함께라면 세상도 천국. 험한 세상 속에 넌 유일한 피난처이니 그대와 함께라면 어디든 천국.
당신의 미소가 더욱 소중하게 전해지는 이유는 밝고 환한 미소 뒤에 아픔과 상처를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선생님을 만날 때마다 밝은 에너지가 넘쳐 함께 있는 사람들까지 기분이 좋아져요. 그런데 그 밝음 뒤에 아픔과 상처가 있음을 나누면서 지금의 행복이 얼마나 소중한지 더욱 알게 되었지요. 나답게 살아라. 건강이 최고다. 걱정하지 마. 하며 늘 몸과 마음 건강을 챙겨주는 선생님 만나고 나면 빠르게 질주하던 내 삶에 잠깐 브레이크를 밟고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된답니다.
꾸밈 없는 나 자신을 발견하고 사랑하게 하는 우리 컬러 선생님, 이제는 더 넓은 곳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삶의 감사와 내 몸의 소중함을 전하는 행복 전도사가 되길 응원할게요. 함께 있으면 더욱 감사한 이현숙 선생님, 당신의 모든 삶을 응원합니다. 춘천 동행자로부터.
아, 원장님 너무 감사해요. 어, 너무 감사하고 편지를 들으니까 되게 힘이 나고 너무 행복해요. 이 행복한 감정 늘 가지고 생활하는 제가 될게요. 우리 건강해요.
나 그대의 외로움 모두 알아줄 순 없지만 그저 아무 말 없이 안아 안아줄 수 있다면, 아무 말 없이 안아준다면 잠들 수 없는 쓸쓸한 밤에 그대 곁에 있어주고 참을 수 없는 눈물 흘리는 그대 두 눈 닦아준다면
그 외로움이라는 거는 과거에 본인이 이제 서, 살아온 그런 성장 환경에 따라서 그 욕구가 채워지지 못했기 때문에 외로운 거거든요.
난 그대의 괴로움 모두
근데 그걸 계속 외부에서 찾으려고 해요. 근데 그 외로움을 아, 내가 그때 그 상황에서 부모님이 이래서 이럴 수밖에 없었구나라는 걸 인정을 하고, 중요한 건 내 자신을 믿고 사랑하고 하다 보면 그 외로움이 없어져요, 진짜.
이유조차 모르는 아픔과 슬픔 그 속에도 그렇게 아무 말 없이 안아준다면.
지친 자신을 돌아보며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은 현숙 씨. 색채를 닮은 밝은 미소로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힐링 전도사가 되어주세요.
당신의 삶을 음악으로 플레이한다면 어떤 장르로, 어떤 구간으로, 어떤 노랫말로 플레이하고 싶으신가요? 당신의 삶을 당신만의 음악으로 플레이하고 싶습니다. 휴먼 뮤직 다큐멘터리 보통의 존재 참여 신청은 원주MBC 홈페이지 참여 신청 게시판, 카카오톡 채널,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